안녕하세요, 정닥터입니다. 국내 최초로 보험증권 가입설계서 실제 청약이 된 보장 내용을 오픈하고 방송을 하는 정닥터입니다. 그만큼 상품에 대한 책임이나 자신감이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자, 가입자분이에요. 근데 자녀분 증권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분석을 해보니까 설계가 좀 잘못된 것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설계를 짜드렸고, 설계를 짜드렸는데 많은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거든요. 좋은 설계인가? 이거 가입해야 되나? 이런 의문점이 당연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부분을 제가 해소를 해드릴 건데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올려드리면 좋겠다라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뭘 우선순위로 보시면 좋냐면, 첫째, 위험 대비가 얼마나 잘 됐느냐. 피보험자의 나이와 성별과 이런 걸 좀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 좀 여유가 있다, 그런 걸 좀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떤 분들은 자녀보험인데도 불구하고 암에 대한 보장을 1억 원, 뭐 많게는 2억 원 미리 준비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쁘진 않아요. 납입할 수 있는 여력만 충분히 된다고 하면요. 자, 설명을 한번 위험 대비가 잘 됐냐 볼 거고요. 두 번째, 효율성을 볼 거예요. 납입하는 보험료 대비, 자, 구성 봐야죠. 납입 면제는 좋으냐? 환급률은 높으냐? 설계 구성은 알차냐? 아, 요 정도면은 잘 준비했다. 후회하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는, 해제하지 않는 그런 구성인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뭐 대단하게 말씀드렸지만 한도 때문에 찢은 겁니다. 설계를 제가 실비 빼고 3개를 보여드릴 건데 한도 때문에 보험사가 많이 남는 특약이 있고요, 별로 안 남는 특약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합보험 안에다가 뭐 10만원, 뭐 15만원, 뭐 적게는 뭐 5만원, 6만원 이렇게 설계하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뭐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특약, 그 담보의 한도는 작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비효율성인 거예요. 비효율성. 자, 보겠습니다. 설계를 보면서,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핵심 담보 상해후유장애 6억, 정닥터 플랜이에요.
정말 여러분 남자아이 두고 계시면 뭐 남자아이 여자아이 구분 없이 정말 중요하다. 이거 추가 설명 안 드릴게요. 이거 선수들만 들어가는 겁니다. 장애율 10% 장애 남으면 6천만 원, 15% 장애 남으면 9천만 원. 예, 정말 효자 노릇 할 거다 말씀드리고요. 일반암 6천만 원. 최초 1회 나갑니다. 감액 기간 없어요. 면책 기간 없어요. 어린이 보험은요. 자, 15세 미만은요. 유사암 각각각 5천만 원. 정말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후회한다. 눈물 흘립니다. 이거 가입할 수 없어요. 자, 뇌혈관 질환 5천만 원, 허혈성 심질환 5천만 원, 보험료 얼마인지, 환급률 어떻게 되는지, 납입면제 어떻게 되는지, 추가적으로 더 넣어야 되는 특약들 어떤 거 있는지 보고 방송 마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3만 원의 첫째 플랜입니다. 뭐가 좋냐? 정말 납입 면제가 우수합니다. 상해 또는 질병으로 인한 80% 이상 고도장애 납입 면제, 일반암 납입 면제, 유사암 납입 면제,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질환 납입 면제를 해주기 때문에 남은 기간의 보험료를 다 안 내시는 거예요. 자, 10살에 가입을 합니다. 납입 기간이 만약에 30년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자녀가 그럴 확률은 좀 낮긴 하겠지만 25세에 유사암의 진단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남은 기간만큼의 전체 보험료를 면제를 받고 보장은 다 받습니다. 만기까지. 그 납입 면제가 굉장히 어린이 보험이 좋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30살까지 가입할 수 있는 게 어린이 보험인데 나이가 뭐 20대 어른이라고 합니다. 어른이. 줄임말이에요. 어른이. 납입 면제 좋은 상품이 1순위다. 유사암까지 납입 면제를 해주니까 정말 다시 봐도 상품 경쟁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자, 3만 원에 그러면 보험 설계를 어떻게 했느냐 보면요. 자, 후유장애 1억씩 넣습니다. 80% 미만 체크해 주시고요. 2,880원. 자, 일반암 진단비 C코드입니다. 2천만 원. 만기는 90세 만기고요. 납입 면제가 우수하고 총 납입 액수가 20년이나 30년이나 차이가 없고, 자, 30년 납으로 많이들 하세요. 총 납입 액수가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자, 유사암도 2천만 원. 짝꿍처럼 따라간다. 얘는 침윤이나 전이가 된 겁니다. 우리가 암 병기를 얘기할 때 뭐 1기암, 2기암, 3기암, 말기, 4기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모든 암이에요. 자, 유사암 자체는 0기암 또는 뭐 1기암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 침윤 전이가 안 됐다. 이런 특징이 있고 각각 각각 보장을 합니다. 2천만 원.
남자아이 560원밖에 안 하고요. 자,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질환 여유만 된다면 넣어주셔도 좋겠다. 각각 3천만 원씩. 나이 들면 비싸져요. 가입하시기 좀 한도가 작아져가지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핵심이죠. 후유장애 1억 넣고 3대 진단비 알차게 구성했고요. 양성뇌종양 500만 원 넘어가고요. 16대 수술비 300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100만 원만 구성을 했습니다. 잘 아셔야 되는 건요, 수술비의 종류가 많다고 좋은 상품은 아니다라는 점이에요. 이게 만약에 앞에 16대가 아니라 뭐 34대 좋아 보이죠? 64대, 뭐 71대, 77대, 뭐 101대, 105대, 뭐 112대 엄청 여러분 수술비가 종류가 확대가 돼서 판매가 되지만 오히려 16대 수술비가 가장 좋을 수 있습니다. 가장 가장 가성비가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요, 3대 다빈도 수술인 관절염이나 백내장이나 생식기 질환을 이렇게 숫자가 많은 것들은 다 뺀 거예요. 일부 10%만 보장되게 뺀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100만 원을 보장을 못 받죠. 자, 다시 한번 어린이 보험은요, 이걸 300만 원까지 넣을 수도 있거든요. 여성분들은 꼭 하시면 좋다. 이런 말씀까지는 드리고, 저는 진단비 구성을 핵심으로 봤기 때문에 한 100만 원 정도만 추천을 드린 겁니다. 물론 300까지 넣어도 되지만, 자, 5대 장기 2천만 원 들어가지만 92원, 각막 이식수술 2천만 원 들어가지만 20원. 그럼 왜 이렇게 보험료가 쌀까요? 당연합니다. 자, 통계를 봤더니 90세까지 살아가면서 연령별 발병률의 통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의 안 일어난다. 만약에 일어난다 하더라도 아주 낮은 확률로 인한 통계이기 때문에 보험료를 92원을 30년을 받아도 이 2천만 원은 지급할 수 있다는 어떤 위험에 대한 통계로 산출이 된다는 의미까지만 아셔도 되겠습니다. 골절 50만 원 구성해드렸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환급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155%, 뭐 많이 나오면은 193% 위험 대비는 충분히 했죠. 40년, 50년, 60년. 자, 90세 만기니까. 자, 이 부분도 상담을 통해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어서 설계 보면 두 번째 플랜 31,000원. 아까 여러분 3만원. 자, 지금 31,000원. 6만원 조금 넘죠. 자, 뭐냐. 위험 대비를 정액담보는 다 합산해서 이 보험사도 받고 저 보험사도 받고 다 받잖아요. 그러면 자, 상해 수술비, 질병 수술비 넣어드렸어요. 보험료 저렴하고. 이건 물론 선택사항이라 안 해도 된다. 잘 보세요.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자, 보험료가 1696원, 2640원, 그러면 4,000원이 좀 넘는 금액이잖아요. 이 두 가지 하면은. 그러면은 자, 수술비 50만 원, 상해 수술비 30만 원, 질병, 요 보장을 여러 번 여러 번 90세까지 이 정도 보험료를 내서 대비를 할 거냐. 이거는 이제 경미한 위험이에요. 굳이 특약을 넣지 않았다라고 해서 문제가 아주 크게 발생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4,000원이 넘는 보험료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허혈성 심질환 2천만 원이랑 비슷한 보험료입니다. 맨 밑에 보이시나요? 허혈성 질환 2천, 허혈성 심장질환, 심장에 혈관이 좁아진 겁니다. 협심증 들어보셨죠? 자, 요거를 그러면은 2천만 원을 준비할 보험료로 수술비 구성을 더 한 거예요. 만약에 상해 수술비 안 하고 질병 수술비 30만 원 안 하면 허혈성 심장질환을 2천만 원이 아니라 4천만 원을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위험 대비가 어떻게 될 수 있냐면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진단비가, 허혈성 심장질환의 진단비, 심장 쪽이에요. 진단비가 제가 짜드린 게 5천만 원이었는데 7천으로 갈 수도 있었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이게 그래서 참 여러분들이 선택하기가 참 힘들어 하세요. 이거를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넣으면 4천 얼마 보험료를 차지합니다. 안 넣으면 4천 얼마 보험료를 아낍니다. 그럼 아낀 돈을 가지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더 할 거냐? 아니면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1,000만 원이라도 더 할 거냐? 아니면 일반암에 대한 진단비를 한 1,000만 원이라도 더 할 거냐? 이거를 줄이고 수술비를 할 거냐? 이런 선택의 문제가 있다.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환급률 여전히 훌륭하고요. 놀랍습니다. 환급률이 지금 거의 198%, 196%, 80세에도 굉장히 높은 환급률입니다. 지금 70세, 70년, 60년 뒤에 70세가 돼도 자녀가 185%입니다. 그래서 위험 대비는 충분히 한다. 환급률은 굉장히 높다. 보장의 구성은 알차다. 납입 면제가 어린이 보험은 좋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세 번째 플랜, 후유장애 플랜이라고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후유장애와 일배책을 베이스로 하고 진단비를 넣어주고 골절 같은 걸 넣어줘서 2만 원 조금 넘는 보험료 구성을 설계를 하면 나오게 돼요. 28,000원. 그러면은 자, 후유장애 5억을 유일하게 넣을 수 있는 플랜입니다. 장애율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골절 아마 더해보면 진단비만 100만 원 이상 될 거예요. 위에도 골절을 50만 원 넣었기 때문에 밑에도 골절을 지금 50만 원 넣었거든요. 그럼 100만 원이 되는 거고, 5대 골절 100만 원 더 추가, 뭐 화상 나오고 보시면 예, 암진단, 유사암진단 또 1,000만 원씩 나오고요. 양성뇌종양 3천만 원 나오고요. 다 중복된다. 질병 수술비 50만 원 나오기 때문에 자, 요게 여러분 시너지가 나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짜드린 대로 하면 질병 수술비가 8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질병 수술비는요, 포괄적 개념의 넓은 범위죠. 횟수마다 수술비가 나갈 텐데 절단, 절제 수술비가 나가는 거고, 등의 조작, 뭐 요즘에 레이저 치료나 기타 간단한 시술 같은 최신 의료기법, 신의료기술 이런 거 여러분 수술로 보잖아요. 뭐 칼로 막 잘라내고 째고 이런 거 거의 안 한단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80만 원 괜찮다 수술비. 뭐 5대 장기, 조혈모 세포 이식 이런 거 다 들어가고 각막 이식 들어가고요. 일상생활 배상 책임까지 들어가서 보험료가 그러면 얼마냐? 자, 환급률은 요거는 조금 후유장애 플랜은 낮지만 보험료 얼마냐? 다 더해보니까 9만 원이다. 9만 원. 실비 더하면은 10만 원도 안 되는 월 보험료로 후유장애 6억, 일반암 6천, 유사암 5천, 뇌혈관 질환 5천, 허혈성 심질환 5천. 진단비를 구성했습니다. 뭘 생각했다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험에 어떤 필요한 위험 대비를 중요한 어떤 큰 위험에 대한 가치를 생각해서 짠 플랜이다. 그리고 일상생활 배상 책임 90세 만기로 했고요. 기타 등등 수술비, 질병 80만 원, 뭐 상해 수술비, 골절 진단비 100만 원, 뭐 이런 거 다 구성해서 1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설계를 잘 짰다. 납입 면제를 고려했기 때문에 납입이 30년 납입인 것도 있고 납입이 25년 납입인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 환급률 좋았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어떤 구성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라서 20년 납입을 할 거냐, 25년 납입을 할 거냐, 30년 납입을 할 거냐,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90세 만기를 할 거냐, 100세 만기를 할 거냐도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부분인데, 확실한 거, 팩트는요, 만기가 길수록 환급률은 높아진다. 만기가 길수록 보험료는 더 낸다. 납입이 짧을수록 보험료는 빨리 완납할 수 있지만 좀 비싸게 내야 되는 거고요. 총액이 거의 비슷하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반복해 드려요. 20년 내는 총 납입보험료나 25년 또는 30년 내는 총 납입보험료는 그 총 납입보험료의 액수를 따져보면 별로 그렇게 크게 20년 납입 돈을 더 적게 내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뭐 질병이 일찍 오거나 납입면제 사유가 일찍 되겠죠. 뭐 중간에 혹시라도 보험을 갈아타더라도 안 그래야 되겠지만 오히려 얘가 리스크가 큰 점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는 판단하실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이 늦은 지금 시각 8시 30분 넘어가네요. 찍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몰라요. 보험을 가입하고도 잘 몰라요. 아, 그냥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좀 그만큼 상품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런 설계를 하나의 상품에 절대 이 담보 구성을 못 담습니다. 정말 생각을 많이 해서 암을 집중할 것이냐, 유사암을 집중할 것이냐, 플랜을 나누더라도 유사암 한도를 높게끔 해드려야 되겠다. 수술비를 100만 원 나오게 해드려야 되겠다. 후유장애를 6억 나오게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위험 대비의 철학을 가지고, 정말 제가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너무 더워서 오늘 하루 종일 상담하고 했거든요. 등에 땀이 다 났어요. 그리고 지금 말이 잘 안 나옵니다. 너무 오늘 상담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최선을 다한 상담을 했다는 거, 진실된다는 거, 위험 대비가 잘 짜졌다는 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계약자분의 자녀분이거든요. 좋은 설계를 제 아이의 보험을 가입시켜주는 진심의 마음으로 짜드린 것이다. 어떻게 하면 보험료를 한 푼이라도 좀 실속 있고 저렴한 금액으로 납입할 수 있게끔 고민하고 고민한다.
말씀을 좀 진실되게 드립니다. 저는 보험명의 정닥터였고요. 저희는 30개 이상의 보험회사를 제휴하거든요. 다양한 상품 여러분 만나보고 싶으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에게 증권도 분석하시고 가입도 설계를 한번 짜보시고 나 보험을 잘 알아! 그러면 착한 보험에 입사를 해서 설계사로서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의 보험을 잘 지키시기를 기원하면서 바라면서 방송을 찍습니다. 자, 이상 정닥터였고요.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엄지척, 좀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좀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